야구는 배트를, 골프는 골프채를 사용합니다. 골프할 때 배트를 사용하면 게임에서 지겠죠? 롤도 똑같습니다. 상황에 따라 착취 얼망과 빙결 불클을 구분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면 바보같이 배트 들고 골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좋은 착취 얼망 세나를 두고 왜 빙결 세나가 새롭게 떠오르고 왜 빙결 세나를 해야 하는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착취 세나는 세나의 치명적인 단점인 물몸을 보완하여 공격, util, 방어, 삼박자를 모두 갖춘 사기 챔피언이자 역겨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사기적인 착취 얼망 세나를 두고 왜 빙결 불클 세나가 새롭게 떠오를까요? 바로 착취 세나의 치명적인 단점 때문입니다. 첫 번째, 착취 세나는 얼망이 나오고 나서 캐리력에 힘을 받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얼망이 늦게 나오거나 나오기 전까지는 챔피언의 전성기가 늦춰지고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빙결 세나에 비해 얼망이 나오기 전인 초반 구간에 부족한 CC와 util성이 아쉽습니다. 두 번째, 착취 얼망 세나는 체력템을 올려 세나의 탱킹력을 올려주지만 이 말은 세나가 맞을 때 의미가 있지 세나가 맞지 않고 우리 원딜만 포커싱 당하는 경우에는 세나의 체력템은 가치가 없어집니다. 상대가 세나를 때리지 않거나 얼망이 늦게 나오는 게임을 할 때마다 무기력한 착취 세나에 좌절하게 됩니다. 빙결 불클 세나는 말씀드린 착취 세나의 단점을 보완하고 빙결 세나의 부족한 탱킹력을 보완하여 착취 세나의 방어력과 빙결 세나의 공격력을 합친 하이브리드 빙클 세나입니다. 빙클 세나를 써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 빙결 룬의 슬로우를 이용한 kiting과 스킬 연계로 강하게 상대를 압박하고 평타 슬로우와 쾌속 접근으로 쉽고 확실한 갱홍으로 라인전을 풀어나가기 쉽습니다. 두 번째, 불클의 하위템인 탐식의 망치는 체력과 공격력을 올려주고 기본 공격 시 이속을 올려줍니다. 세나가 평타를 자주 사용하는 경우는 라인전입니다. 그래서 탐식의 망치 이속 상승 효과를 최대한 많이 누릴 수 있고 빙결로 상대를 느려지게 만들고 탐식의 망치와 쾌속 접근으로 이속을 올려 W 속박 연계가 쉬워지고 착취 세나보다 한 대라도 더 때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클의 하위템인 점화석은 체력 200과 쿨감 10%가 붙어 있습니다. 세나는 스킬 쿨 타임이 정말 길어서 똑같은 800원을 투자하더라도 다른 챔피언에 비해 쿨감 효과를 2배 이상을 볼 수 있고 쿨감 10%만으로도 QWER 모두 합쳐 21초의 쿨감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21초의 쿨감이면 한 판에 스킬을 10번은 더 쓸 수 있습니다. 10번이면 직접적으로 랭겜 승률 상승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착취 얼망 세나에 비해 빙결 불클 세나는 불클이 얼망에 비해 100원이 저렴하고 마법의 신발 특성으로 총 400원을 아끼게 되어 라인전이 끝나기 전에 1코어가 완성되는 경우가 많고 그로 인해 세나의 전성기가 훨씬 더 빠르게 다가옵니다. 이는 라인전서부터 중반 소규모 교전 및 용 한타까지 쿨감 20%로 42초의 쿨감 효과와 불클의 방어력 감소 효과로 질 싸움을 이기는 싸움으로 바꿀 수 있을 정도의 파괴력을 가집니다. 세나의 평타와 Q는 불클의 방어력 감소가 2회 판정이라 평Q평으로 단 1초 만에 6stack을 쌓아 상대의 방어력 24%를 깎을 수 있습니다. 총 정리를 하자면 빙결 불클 세나는 착취 얼망 세나에 비해 몸이 약해 안정성은 떨어지지만 초반 단계 빙결 룬을 이용한 더 적극적이고 더 공격적인 라인전이 가능하고 불클의 하위템인 탐식의 망치와 점화석은 세나의 라인전에 직접적으로 큰 도움을 줍니다.
빙클세나의 장점을 살펴봤고, 그렇다고 착취 얼망세나가 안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착취 얼망세나가 더 좋을 때가 있고 빙클세나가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빙결세나를 하신다면 1코어로 불클을 올리는 빙클세나를 강력 추천드리고, 빙결세나를 언제 사용하는 게 좋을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빙클세나 템트리를 간략히 알려드리면 1코어 불클, 2코어 그림자검 추천드리고 3, 4코어는 일반적으로 밤의 끝자락과 필멸자를 올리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와 트위치에서도 생방송하니 많이 놀러와주세요. 영상에 대한 피드백도 댓글로 적극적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세나하세요. 외바.